그 당일에 그 위험 음, 사장님.
그냥 한번 가져와봤어요. 그냥 오랜만에. 오랜만에 그냥. 아, 차가워.
어, 추워! 어, 차갑네요. 오늘 깊은데? 어, 추워! 어우!
여기는 월말, 월말로 안 끊잖아요. 아니, 면, 연말로 안 끊잖아요.
칠월 달 이제 회의 행사
아,
시스템도 알고 있고 처음에 오픈하는 거예요.
응, 응.
Morning, guys.
Hi, how are you?
Well, everyone got their license?
Yeah, here you are.
Lovely. Oh, that's all good.
Yeah.
As long as you've got it, that's fine.
Yeah.
서울만
서울만.
근데 그것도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인구 수준이야.
그쵸.
경쟁이 주니까 구매, 구매하는 사람도 있고.
응. 얘네 요새 산란기 뭐 이런, 옛날 처음에 오면은 막 맨날 뒤졌어, 막. 쟤네 다리 앉아있네.
파도가
일로 가자. 어. 길은 있는데. 이게 아닌데? <laughs>
아, 오늘, 오늘 첫날인데 이렇게 빡세면 어떡해.
그러니까. 이거 앞으로 나가지도 못하는데요?
들어가 되겠지.
오늘은 물이 엄청 깊네, 이거.
하나밖에 못 먹었네.
아, 난 아예 안 먹었어요. 다 할걸요?
여기서 빨리 막 저기 해야 되겠다.
Hi.
I just check all your licenses. Have you already had your license checked? How about you?
아, 아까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당연히 제가 있어요, 제가 있어요.
You want to do that?
Um, no, that's fine.
Yeah.
I'm pretty sure you've counted it, haven't you?
This license only today?
Yeah, that's fine. Today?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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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I mean, yeah.
So how'd you get a car so quick? What's your birthday?
Uh, six over six one one nine seven nine.
Yep. Yep. Okay. No worries.
우리 하엘이랑 나엘이는 그 거실에 있던 책상 있잖아요.
네.
그거를 저 끝방에다가 넣어줬어.
네.
정리해갖고.
네.
한 일, 일주일 동안 거기 들어가고 나오지를 않아.
네. 우리 레아도.
거기 책상 놔두니까 걔네 둘이 들어가고 나, 거기서 나오지도 않고 거기서 계속.
<laughs>
나갈 때 조용히 나가라 그러던데 어제.
뭐라고? 나갈 때 조용히 나가랬대요.
조용히 나가래?
<laughs>
깨우지 말고.
어이!
깊은데.
저, 저 도라이봐요. 와, 막 오늘 운이 너무 좋은데?
아이고, 복권 사야 될 거.
맞아. 아, 맞아. 맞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다 걸어, 여기다, 여기다.
아까, 아까 나 완벽하다고 안 해, 이게.
뭐, 뭘 완벽해?
아니, 아니, 완벽해.
구멍이 숭숭숭. 맨날 pick drop 같이 해주던 인도 아줌마 있었거든요. 윌리톤으로 이상한데. 그래서 큰일이에요, 레아. 지금 레아, 레아네 반이었는데. Hi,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thanks. How are you?
Good. twenty-eight twelve.
Good day.
Good. Yep. Yeah.
How many did you get today?
Uh, fifteen.
Got your fifteen?
Yep. Oh.
sixteen fifty-two. Oh, that's all good, mate. Thank you. How long were you fishing for?
Beautiful. Thank you.
Uh, fifteen?
fifteen minutes?
Yep.
Excellent.
일 점 오 킬로그램.
You got the weight, skip.
내 호주에서 제일 맛있는 커피 같아. 내가 왔다 갔다 많이 해봤는데 이런 맛이 나는 데는 별로 없어요.
약간 짠맛하고 좀 그게 좀
시큼한 맛도 좀 있고. 시...
오늘은 사람들이, 사람들이 진짜 별로 없네.
아, 맛이 바뀌었는데?
주인이 바뀌었나?
어, 그런 것 같은데? 주인이 바뀌었나? 뭐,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데 다 사람들
잘하는지 못하는지 알 거 아니야.
어.
아니 왜 어제
나왔지.
너 아왔대. 어? 아빠 왜 똑같은 갖고 뭐 왜 저거 하고
라임아 얼른 먹어.
어.
어머, 어디다 버리는지 잘 볼 거야?
펜파츠는 어 진짜 다쳤었는데 라파츠
먹지 마, 이완이.
미리 하고 있는 거야?
Oh, it's from um lime tree day.
유현이 맛있어? 무슨 맛이야 이거? 전복 맛이야? 안 매워 그렇게? 더 묻혀?